오늘은 평소 잘 아시는 월제스님을 뵙기 위해 청도군 매전면 장현리 장연사를 찾았습니다. 사찰 아래에는 지금 여기라는 뜻을 가진 아트라 한옥카페가 영업을 준비 중이라 잠시 들러 커피와 차를 주문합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을 바라보며 말없이 흐르는 시간을 따라 잠시 숨을 고릅니다. 아쉽게도 스님은 출타 중, 만남은 다음으로 미루고 오늘은 이 순간을 먼저 받아들입니다. 아트런 커피잔을 두 손으로 감싸줍니다. 따뜻한 온기가 손끝에 머무는 동안 이곳의 시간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짙은 향이 먼저 다가오고 말보다 침묵이 더 편안한 공간. 에이트러라는 이름처럼 이곳은 깊고 차분합니다. 겉으로는 화려하지 않지만 머무를수록 속이 진한 곳. 창밖의 풍경을 다시 바라보며 천천히 숨을 고릅니다. 바쁜 하루 속에서도 이런 고요는 남아 있어야 한다는 걸 커피 한 잔이 말없이 일러줍니다. 소란스러운 생각은 잠시 내려놓고 농도 있는 시간 속으로 들어갑니다. 향은 깊어지고 마음은 오히려 가벼워집니다. Atra 밑줄 cafe 닷 짙은 향과 깊은 여유가 머무는 곳.
이 스님만 자리에 만들었네. 저 양파 아이가?
오늘은 여기서 잠시 쉬어갑니다.
어디 한옥 카페 지으려고 하시는 건 아니죠?
<laughs> 우리는 하나까지 지라 해도 그 정도 능력이 안 됩니다.
이거 들고 있으라고요?
음, 들고
들고 갈까요?
좀만 있으면 예, 큐 들, 어, 들고 오면 되겠습니다. 우리 지금 있어 들고 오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제는?
예, 이제.